아이고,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지난번에 왔던데 여기 합강에 붕어 낚시하러 왔습니다. 나무가 많아가지고, 어우, 아, 감았어. 요 나무 잘, 잘린 거 있지? 요 감겼어 지금. 감았어. 완전 걸렸어 이거. 나 들어갔다 올게. 응. 한번 돌려놓고 빤스만 입고 들어갔다 올게. 아 시원해 씨. 아 시원해. 밤에 빡시겠는데? 고기 있는 것 같은데. 아, 반갑습니다. 찌도 하나 주웠어. 찌도 하나 줬고. 아, 예. 저기 풀 가 쪽으로 너무 욕심내서 붙이지 말고 그냥 가운데 던질게요. 바람도 불고 그래가지고 옆에는 가지도 있고 그래가지고 씨. 일단 바로 못 입자. 다시 왔습니다. 시작부터 왜 이래 이거. 여기 임마댐 상류입니다. 임마댐 상류, 최상류. 최상류인데 임마댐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되나. 임마댐에 따라서 수심에 따라서 같이 수, 수심이 변하니까 임마댐이라 그래야죠. 임마댐 지류 중에 최상류예요. 여기가 군데군데 수몰나무, 버드나무죠. 버드나무가 있고 굽이치는 곳입니다. 물이 저 좌측에서부터 내려와가지고 물이 이렇게 굽이쳐서 저쪽으로 내려가요. 네, 왼쪽에서 내려와가지고, 아, 어, 내려와가지고 저 오른쪽으로 흘러갑니다. 그 굽이치는 곳이에요. 저 맞은편에도 지금 낚시하고 계시죠. 굽이치는 곳이고요.
버드나무가 잠겨가지고 그 뭐 붕어들이 저거 숨고 숨어있기 좀 좋은 포인트, 뭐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옷, 옷하고 먹을 것도 가져가야 되고. 벌써 하나 주웠습니다. 누가 이거 배스 낚시했나? 이거 쏘, 쏘가리 낚시했습니다. 쏘가리 낚시. Minnow. 예. <laughs> 갔다 와보자. 차에. 차에 가가지고. 아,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와, 멋지지 않습니까, 이게? 이런 데 와가지고 캠핑해도 괜찮을 것 같고, 멋집니다. 낚시도 할 수 있고, 캠핑도 할 수 있고. 여기 딱 텐트 칠 자리 나오죠, 이제. 누가 쳤나 모양이네, 여기서. 갑시다. 와, 아카시아 향기가 끝장납니다. 지금 아카시아 꽃이 확 폈죠. 어우, 냄새 죽입니다. 와. <clears throat> 지금 양봉 하시는 분들은 대목이죠. 지금 아카시아 한참 필 때. 그래가지고 지금 양봉 하시는 분들도 많이 싸웁니다. 저거 자리 때문에. 아카시아 많이 피고 그러시냐. 하여튼 뭐 자리 때문에 많이 싸웁니다. 그 외지인들 못 들어오게 하려고 막 현수막 걸어놓고 하더라고. 원투 좀 던져놓을까요, 원투? 릴을 내가 두 대 가져왔거든. 릴 좀 던져놓자. 혹시 모르니까 저 원투 두 대만 던져놓을게요. 저 옆에다가. 어, 어 뭐야? 씨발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씨. 어, 어씨. 진짜 깜짝 놀랐다. 잉어였나 방금? 잉어 같은데. 바로 옆에서. 아 진짜. 야, 이거 저거 청지렁이 사이즈 봐라. 와. 청지렁이 기울기. 어?
와, 어, 아이씨. 가만히 있어라. 아, 청기라 대물이야, 대물. 씨. 자, 자. 오, 잘 갔어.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저기가 딱 잉어장 노는 데거든. 딱 길목에 터졌다. 길목이다, 길목. 됐어. 됐습니다. 갑시다. 좀 먹고 맛을 좀 보고. 음. 아, 열두 시 넘어야 나옵니까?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떴다 가라앉았어요. 지금 입질 먹고 있죠? 이거 붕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우, 씨. 아, 너무 세게 쳐냈다. 뭐 올라왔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빠가, 빠가, 빠가. 빠가, 빠가, 빠가. 역시 지렁이는 빠가입니다. 예. <laughs> 빠가 하나 됐습니다. 아, 이 새끼 삼켰어, 또. 아씨. 아, <clears throat> 네. 밥 먹자. 씨, 배고파라.
우리는 라면 끓일 때 물 저거 끓을 때까지 안, 안 기다립니다. 그냥 넣고 끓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다 돼요. 어, 맛있겠다. 아씨, 배고파. 됐어, 이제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됐어. 여기다 콘 좀 넣어. 여기다가. 그래가지고. 음. 콘 이빠이 넣어가지고. 어차피 못 쓸 거. 어차피 고기도 못 잡을 거. 내가 먹어야지. <clears throat> 원래 마을입니다. 짠. 좋다. 아우, 야. <laughs> 됐어. 음. 음. 죽입니다. 와. 응? 음. 기가 막힙니다. 와. 너무 맛있다. 와. <laughs> 오, 잠깐만. 아이씨. 잘했어. 으씨, 으씨. 지렁이에 지금, 어우. 아, 지렁이에 지금 넘쳤나? 아, 괜찮다. 아, 괜찮다. 야, 음, 맛있어. 역시. 낚시하러 갑시다. 음, 먹방 끝. 네. 옥수수로 바꿀까요? 좀, 옥수수 좀 딱, 옥수수 개발했다.
어, 어, 잠깐. 저거다. 저거다. 갑시다. 잠깐만, 잠깐만. 방울, 릴, 릴을 질렀어. 릴, 청진의 거야, 잠깐만요. 아닌가? 어, 따, 따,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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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여기 저 이 번, 이 번. 맞습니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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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아, 아, 아. 어떻게 붙여야 되나, 이거. 아씨. 음. 음. 오구. 어. <laughs> 뭐야, 이거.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아. 잠깐만 있어봐. 아. 어, 씨. 가물치 안 셌습니다. 대박입니다. 씨. <laughs> 네, 할 수 있습니다. 아, 멋지죠? 청진에 올라왔습니다. 아, 네. 딸랑 소리 나더라고. <laughs> 뛰어보니까 줄이 앞에 있습니다. 멋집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아, 한 오십? 보자. 오십 안 되겠다. 사십, 오십, 오십 되겠습니다. 오십. 오십 되겠습니다. 예. 하, 멋지죠? 아, 저거 있으면, 장어 있으면 대박이었는데, 씨. 가물치가 살짝 아쉽네. 아. <laughs> 아니, 뭐, 저, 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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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입니다. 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어, 어, 아, 올랐다. 아야, 씨. 깜짝 놀라가지고, 씨, 칠림도 세겠네. 아. 아, 됐습니다. 야, 따뜻해. 붕어가 따뜻합니다. 물속이 따뜻한가 봐요. 따뜻합니다. 어, 이뻐라. 와, 이게 얼마나 좋은지. 아, 이게 장어였으면 대박이었는데. 아. 우와, 우와, 가물치. 가물치. 에이씨. 아, 통에, 통에, 통에 넣어가지고 먹을까? 아씨. 아, 좀 이거 과 드실래요? 가져가세요, 이거. 멋지죠? 멋져, 가물치. 크, 멋집니다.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야, 야, 야. 놔줄게요, 그냥. 어, 입질. 어, 아짜. 붕어다, 붕어. 야. <laughs> 아, 한 마리 올라가시네, 그래도. 아. 잘하면 월치 가까이 되겠네요.
할 수 있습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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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가만히 있어라. 저랑 월척 되겠는데. 네, 보십니다. 아, 빨리 보세요. 귀한 붕어입니다. <laughs> 나오네요. 낚시 좀 하다가 해야겠다. 네. 저랑 월척 될 것 같아요. 어, 아, 이게 산란하고 있네요. 알 나온다, 알 나와. 아, 씨. 이거 보세요. 이거 봐. 내 옷에 알까스. 씨발. 와. 지금 알이 막 줄줄 나오고 있어요. 네, 바로 보내줄게요. 어, 어. 어, 월척 한수 했습니다. 그래도 월척 한수하고 다다치 한수하고 딱따구리가 있는데. 바이. 유튜브에서 만나요. 네. 안녕하겠습니다.